칠 일 글로벌 센터에서 시흥 군자 배곧 신도시 발전을 앞당길 다섯 개 노선 광역도로 착수 보고회가 열렸습니다. 김윤식 시장과 일곱 개 용역사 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보고회는 해안도로 확충공사 및 서해안로 우회도로 신설 확장공사, 봉화로, 월곶대로 확장공사 등을 주요 골자로 용역사별로 해당 공사를 보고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.
앞으로 일정은 우리가 그 이천십오 년 삼월에 시범단지가 입주하기 때문에 주변 도로망도 거기에 맞춰서 개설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시흥시는 앞으로 칠 개월에서 일 년 육 개월에 거쳐 총 백오십오억 사천만 원의 용역비를 소요할 예정입니다. 이날 보고회를 시작으로 시흥군자 배곧 신도시 개발 사업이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상으로 시흥방송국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